고린도전서 3장 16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여러분이 이미 굉장히 많은 말씀을 받았는데 오늘 이제 영접의 의미 9번째, 벌써 영접의 의미 12가지 중에서 9번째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성전이란 말이 무슨 말일까? 이거 설명하려면요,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쉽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이 오늘 성경 본문에서 뭐라고 했어요? 질문을 하고 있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질문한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요, 잊고 있다 내지는 잊어버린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거죠. 뭘 잊어버리고 있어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부르셨고 나에게 주신 나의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살리고자 하는 나의 현장이 무엇인지를 사람들은 다 잃어버렸어요. 잊어버리고 잃어버리고 두 가지 뭐 다 포함이 되겠네요. 사실은 잃어버리면 다시 찾아야겠죠. 잊어버리면 어떻게 해요? 다시 리마인드, 기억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방법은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오늘 여러분 말씀 들으면서 목사님은 좀 그렇게 하고 얘기하고 싶어요. 목사님이 예전에 복음 잘 모를 때 옛날을 생각해 봤어요. 예전에 목사님이 하나님 모를 때 예전에, 다시 말하면 창세기 3장의 목사님을 생각해 보니까 참 못된 거 있죠. 근데 이 창세기 3장에 내가 없는 사람이 없고 목사님이 아직도 여기에 영향받고 있는 부분도 있구나, 이런 생각을 자꾸 해봐요. 왜냐하면 여러분도 모르게 뭐가 있어요? 나 다시 돌아갈래 하고 하는 회귀 본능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모르게 자꾸요, 복음 누리지 않는 자리로 가요. 자꾸 예수님 안 바라보는 자리로 가요. 그래서 여러분 마귀가요, 실제로 요 자리로 마귀가 여러분들을 자꾸 가게 만든다니까요. 아, 나는 회귀 본능이 아니라 난 처음부터 이상한데요. 네, 그럴 수도 있어요. 아직 나는 은혜를 잘 체험 못한 것 같아요 하는 친구들 있어요. 목사님이 그랬다니까요. 여러분 나이 때 은혜를 체험하는 게 참 늦었어요. 근데 어느 날 어떻게 해서 은혜를 체험했냐. 여러분은 그래서 사실 회귀 본능을 걱정하기보다는 아, 목사님 나는 이게 안 됐어요. 은혜 체험이 안 됐어요. 은혜 체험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받아야 될 응답이죠. 하나님 정말 계시는 거 맞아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세요? 하나님 주시는 평안이 있어요? 정말 내가 이 세상 살 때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답이 있나요? 여러 가지 이런 은혜에 대한 체험이 여러분 있어야 돼. 그래서 그래야지 여러분이 요걸 알아요. 여러분 안에 얼마나 창세기 3장이 많고 얼마나 내가 복음이 필요한지를 여러분 조금 느낀 친구들은 벌써 은혜를 좀 체험했을 거예요. 자, 그래서 목사님이요 계속 영접의 의미를 설명했는데 뭐 여러분 설명했는지 기억이 나죠? 여러 가지 설명을 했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오늘 영접의 의미 앞에 것들은 간단하게 말로 설명하면 목사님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이 뭐가 됐다고? 첫 번째, 내가요 이 예수를 영접할 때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는 거죠. 그걸 가지고 뭐래? 빛이라 그래. 빛. 빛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서 여러분은 뭐가 돼요? 기도 응답 받을 자격, 그리고 하나님 자녀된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을 얻게 됐어요. 근데 영접할 때. 그래서 여러분이요 더 이상 사탄의 세력과 같이 이제 가는 게 아니에요. 사탄의 세력과 영원한 결별. 그리고 창세기 3장 문제에선 영원한 해방. 그래서 여러분 계속해서 응답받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사람이 됐다. 목사님 계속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거 다 기억하고 있어요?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 다 목사님 얘기한 거 여러분들 다 설교한 건데 목사님은 그냥 안 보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여기 적어놓은 것도 아니에요. 여기 원고도 없어요. 근데 목사님 왜 계속해요? 나 제목만 얘기하는 거야. 제목과 본문만 다 얘기해줘. 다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되는 거는 하나님의 최고 최대 관심 대상이 누구냐? 하나님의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자가 되는 게 뭐냐? 영접이라니까요. 반대로 얘기하면 사탄이 최고로 두려워하는 존재가 누구냐? 바로 우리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잊어버린다니까? 여러분 그거 오늘도 기억하고 오늘도 누리고 오늘도 그거 기도하면서 교회 왔어요? 아니면 그냥 여러분 그냥 왔어요? 그냥 왔잖아. 여러분 분명히 목사님이 8주 지금 이제 9주차 영접의 의미에 대한 메시지 주는데 한 번도 내가 그 말씀을 마음에 담고 기도해보지 않았고 그거 가지고 묵상을 안 해봤어. 그게 뭐예요? 잊어버린 거예요. 잃어버린 거예요. 그 안에서 내가 누군지를 못 찾는 거죠. 여러분이 암만 말씀을 들어도 말씀 속에서 주신 하나님 주신 의미와 가치를 딱 가지고 그걸 제대로 누리지 않으면 그거는 여러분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줬는데도. 그래서 목사님 지난번에 많이 설교 때 얘기하는 게 뭐예요? 돈을 누리는 방법이 뭐냐? 돈을 누리는 방법은 돈을 쓰는 거라니까. 근데 자꾸 돈을 못 써요. 왜 못 써요? 옛날에 내가 마귀 자녀였잖아. 그러니까 얘 체질로 가는 거예요. 이 체질의 특징이 뭐야? 요한복음 8장 44절. 자꾸 마귀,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사놨으니. 그래서 자꾸요, 마귀에게 잡혀서 마귀 생각한다니까요, 여러분. 마귀가 주는 생각과 마음이 마음에 가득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 풍속을 따르고, 예, 그 가운데서 행한다 그랬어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따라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다. 그래서 이거를 <coughs> 거기다 넣어놨으니까 로마서 6장 17절에는 뭐라고 했어요? 너희가 예전에는 죄의 종이었더니. 그러니까 계속 생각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과 거리가 멀죠. 죄 짓죠. 그러니 마태복음 25장 41절 저주를 받은 자들아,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얘기하면서 마귀와 그 종들을 위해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왜 불신자들이 지옥 가고 멸망받습니까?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 체질도 옛날 체질이 이거라니까. 내 주특기가 이거라니까. 여러분 구원받아도 요게 여러분 주특기라니까요. 지옥 백성, 죄의 종, 이 세상 문화 따라가고 이 세상 막 게임, 드라마, 세상 음악이 더 좋고 마귀가 주는 생각과 마음을 마음에 품는 게 여러분 더 빠르다니까요. 그러면서 사니까 이제는 사도행전 10장 38절을 보니까 마귀에게 눌린 자라고 정확하게 나와요. 여러분 마귀에게 왜 눌려요? 마귀가 여러분 눌릴 수 없는 존재라고 했잖아요. 마귀는요 여러분을 실패시킬 수 없어요. 현이 들어가지 마세요. 렘넌트 좀 받으세요. 제가 알고 저렇게 들어가잖아요. 맞지? 그래서 여러분 꼭 알아야 되는 거는 목사님 그런 거야. 나도 모르게 자꾸 여기로 들어가요. 나도 모르게 여러분 이 마귀가요 주는 이런 시스템이 여러분에게 심겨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영적으로 힘이 약해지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여러분도 모르게 여러분 영적인 힘이 딱 약해지니까 마귀에게 딱. 그래서 여러분이 패턴이 있다니까요. 무너지는 패턴, 싸우는 패턴, 힘들어지는 패턴, 이게 있다니까요. 근데요 오늘 너무 잘 나있어요. 시편 107편 10절에서 11절. 자, 여기 목사님이 말씀을 넣어놨어요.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사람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구원받았는데 왜 여러분이 사망과 저주와 재앙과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쇠사슬에 매였다 그랬어요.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여러분 뭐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어둡게 만든다니까. 누가? 마귀가. 근데 목사님이 얘기했잖아요. 여러분은 마귀에게 고통받을 자, 죽을 자가 아니라니까. 마귀가 두려워하는 자라니까. 근데 그걸 잊어버렸죠. 맞죠? 잊어버렸어요. 오늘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하고 말씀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말씀을 가볍게 여긴 거죠. 말씀을 의미 없게 여긴 거예요. 이게 창세기 3장의 사건이에요. 창세기 3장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겼어요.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성이라고 알아요? 그 성을 하나님 멸망했다 천사를 보내갖고요. 천사가 와서요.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한다고 롯에게 알려주니까 롯이 이제 도망간단 말이에요. 도망가면서 그때 자기 사위들한테 가서 얘기해요. 사위들아, 하나님 말씀에 지금 이 성이 멸망한다 그러더라. 나와라 하고 사위들한테 얘기했어. 근데 사위가 뭐라 그런지 아세요? 여호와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겼더라. 어떻게 됐을까요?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당할 때 그 사위들 같이 죽었어요. 여러분 알아야 돼요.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게 사망과 저주, 재앙, 흑암에 매이는 그 쇠사슬에 매이는 근본 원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은요, 여러분이 주일날 예배 성공만 해도 된다. 주일날 목사님이 메시지 준 것만 일주일 내내 기억해도 무조건 응답받는다. 여러분 그거 꼭 해보세요. 자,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의 성전, 이게 어떤 의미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의 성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영접의 아홉 번째. 자, 창세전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목사님을, 그래서 에베소서 보니까 그 기쁘신 뜻대로 여러분 예정하셨고, 로마서 보니까 영세전부터 감춰졌다가 이제 나타나심 받고 세세무궁토록 영광 받으신다. 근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창세전, 영세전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창세전, 영세전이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과 제가 준비된 자라는 거죠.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요 준비하시고 예정하시고 부르셨다. 근데 언제 부르셨냐? 여러분이 그 은혜를 깨닫는 날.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구원받은 수단은 뭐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죄 가운데서 하나님 떠나서 내 맘대로 살고 나 중심으로 사는 나를 하나님이 멸망받지 않게 하려고 은혜를 준비해놨어요. 어떤 은혜를 준비해놨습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우리가 영적으로 죽었다니까요. 하나님 먹지 말라 선악과 먹는 그날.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사탄에게 맺을 때 그 가운데 행해서 공중의 권세자를 따르고 그 완전히요 죄로 말미암아 멸망받게 됐고 사탄에게 묶여서 이제는 어떻게 돼요? 지옥 가게 됐다니까. 근데 이 지옥 가게 된 우리를 거기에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거기서 살리셨도다. 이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구원이에요. 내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이요 구원자를 준비해놨죠. 그래서 그분이 우리의 죽기로 됐어요. 그래서 마귀의 일을 완전히 멸하기 위해서 오셨다. 창세기 3장 15절 뱀의 머리를 박살내겠다. 그리고 뭐 하시겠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생명이 되신다. 그래서 예수님을 딱 만나는 그 순간 죄가 해결되어 버렸다. 죄 용서받고 해결되어 버렸어요. 너희를 살리셨다. 이거는 용서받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러분 뭐예요? 사탄의 세력, 마귀의 일을 완전히요 딱 멸하신 거예요. 마귀를 완전히요 결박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거기서 승리케 하신 이름이 예수라. 그분이 지금 여러분을, 목사님을 하늘, 천국에 앉히시는, 우리에게 생명이 되시는 그분이다. 이거를요 여러분 누가 알겠어요? 세훈이하고 세영이 지금 말씀 좀 집중해서 여기 이 시간이 딱 이런 얘기할 때, 그리스도 얘기할 때 딱 집중 못 하는데 목사님 많이 느껴. 여러분 이거요 보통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만약에 살다가 지금부터 죄 한 개라도 지으면 여러분 멸망받고 지옥 가야 되는데, 여러분 죄를 옛날, 과거, 오늘, 미래 죄를 다 용서하고 끝내주시겠다는 거예요. 도저히 여러분 사탄과 싸우고 이게 사탄 눈에 보여요? 가끔가다 귀신 보인다며 우리 세영이 막 보고 그랬는데 눈에 보이는 그 사탄이 이길 수가 있냐고. 없지. 여러분의 힘으로 꺾이는 게 아니라니까요. 근데 완전히 결박하고 승리할 수 있는 이름, 그리고 그 비밀로 나와 함께 하신다니까. 이 일을 이루신 분이 누구다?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주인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것, 그거보다 중요한 게 없어요. 그리스도 여러분이 딱 고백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여러분 안에 너희가 내 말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예요. 내 말을, 예수님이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이게 근데 약속돼 있다니까요. 말씀에. 이걸 믿는 자에게요, 하나님이 예수님 보내시기로 약속했다는 것을 믿는 자에게 영생을 얻었고, 자, 이게 무슨 얘기예요? 성령.
성경이 뭐라 했어요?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고 생명이다. 그러면서 예수님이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라야 구원받는다. 다시 말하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가 생명을 얻는다고 예수님 그런 얘기를 하니까요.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요, 아니 우리가 무슨 식인종이가 왜 지 살을 먹고 지 피를 먹어야 되노? 이제 사람들이 이런 거야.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좀 이상하다 하면서 예수님 떠나간다니까요. 예수님이 내가 생명의 떡이다 그러거든. 여러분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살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셔서 내가 하나님 떠난 멸망, 죄와 사단에게 지옥에게 매여있는 이것을 끝내러 오시는데 그 예수님을 믿는 것을 뭐라 그래요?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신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찬하면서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날에 왜 여러분 전병을 특징이 뭔지 아세요? 원래 우리 성찬식 할 때 우리 잘라놓은 빵 주거든. 원래 그러면 안 돼요. 원래 어떻게 찢냐면 이렇게 큰 전병이라니까. 무교병이라 해서 우리가 얘기하는 거 있잖아. 우리 크레이프 같은 거 싸먹는 게 전병 있잖아요. 알죠, 먼저. 그런 거라니까. 그런 떡인데 그거를요 찢어야지만 먹을 수 있어요. 맞죠? 그게 맛이 없단 말이야. 근데 그걸 찢어서 어떻게 먹었냐면 포도주에 찍어서 먹었다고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예수님이 원래 그렇게 줬단 말이야. 그 찢는 게 뭐예요? 살을 찢는 거라니까. 여러분 못이 박히면 살이 그냥 찢어지면서 막 들어가잖아. 창을 찔리면요 찢어지잖아. 모든 사람을 위해서 고통당하고 희생당하셔서 죽으실 것을 의미하고, 또 뭐예요? 그 살로 인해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 피로 인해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근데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이 누구냐? 여러분이 예수님을 딱 믿을 때 여러분 안에 누가 있으면 성령. 그래서 여러분이 그때부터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 여러분이 언제 성전이 된다고요? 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 할 때, 아, 그분의 이 살 찢으시고 피 흘리심으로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여러분 인정할 때, 여러분 그걸 시인할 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너희가 영생을 얻었고 라고 했더니 이 영생은 뭐예요? 생명. 이 생명은 뭐예요? 성령이라니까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그래서 여러분이요, 지금요, 예수님 딱 영접했을 때 여러분 안에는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이 여러분 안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전이 됐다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이 성전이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걸 기억해야 돼. 아, 그래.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를 주로 시인한 게 너무 중요한 말이니까. 그래서 마지막에 있잖아요. 너희가 기다려라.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그러면서 뭐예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 여러분 예수님이 나의 주십니다. 예수가 나의 주인 되십니다. 하고 여러분이 딱 고백하는 사람마다 뭐예요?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
예수님 어디 계세요? 내 마음속에요. 예수님 어디 모셨어요? 내 영혼 속에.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성경 뭐라 했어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 생명이 있고 하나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clears throat> 생명이 없느니라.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여러분 주인으로 여러분 안에 계시면 여러분이 그때 뭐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 자, 내가 누구다? 하나님의 성전. 자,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래서 하나님 성전된 사람이 제일 잘해야 되는 게 뭔지 아세요? 그게 이제는 두 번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된 자는, 성전은 거룩하죠. 거룩한 자는 어떻게 돼야 돼요? 삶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삶을 제대로 살려면 내가 주인 되면 안 되겠죠. 성령 인도받는 삶이 돼야 돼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우리 6장 19절 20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바로 앞에 아까 우리 3장 16절 읽었으니까 19절 20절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성전이란 말이 똑같이 나오는데 조금 달라요. 그래서 한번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무슨 얘기예요? 나는 나의 것이 아니에요. 나는 하나님의 것이에요. 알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찬양과 영광 돌리라고 만든 존재라니까요. 내 마음대로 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성경 말씀대로 여러분이 여러분을 만드신 주인의, 그래서 성령 인도 받아야 되는 건 주인이 뭐라고 하는지, 그러면 주인이 뭐라고 하는지를 알려면 그래서 중요한 게 뭐겠어요? 그죠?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26절 27절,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내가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리라. 근데 누가 오셨어요? 보혜사 성령이 하나님의 성전 삼고 네 안에 영원히 함께 계셔서 그 성전 삼은 너에게 어떻게 하겠다고요? 모든 것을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고 평안을 끼치는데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주겠다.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요, 말씀 잡아야 돼. 그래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시편 119편 105절처럼 말씀 따라가야 되는데 여러분의 지식과 여러분의 능력을 의지하지 말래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는데요. 뭘 인정하는 게 하나님 인정하는 거예요? 말씀. 그래서 여러분이 이번 주간에요, 분명히요, 예수님이 주인 될 일보다 여러분이 주인 될 일이 많아질 거야. 근데 그때요, 여러분이 응답받는 친구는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하나님, 이번 주간에 강단 메시지에서 예수님이 주인 된 사람을 평안 주신다고 했고, 예수님 주인 된 사람을 예수님이 지키신다고 했는데, 예수님 내 마음에 내 삶의 주인 되어주세요라고 기도해요. 여러분, 그 친구는 무조건 응답받아요. 왜? 하나님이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 잡을 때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우리의 영과 혼, 영혼을 살리고 여러분의 골수와 관절, 육신을 살리고 생각과 마음의 뜻을 감찰한다. 여러분의 모든 것을 살려요. 어떻게 하면? 여러분 말씀을 나의 것으로 삼으면 돼요. 말씀을 나의 것으로 삼아서, 그래서 그 말씀을 여러분 걸로 만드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라. 그래서 여러분 정시기도해야 돼요. 정시기도를 반드시 하세요. 정시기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아. 지은이 같은 경우 하루 한 7번 해요. 응? 아침, 점심, 저녁 기본을 하고, 피아노 치기 전에 하고, 학교 가서 하고, 어? 가면서 하잖아요. 맞지? 여러분 나름대로요, 정시기도 딱 잡고요, 계속 해보세요. 정시기도를요, 전문화하세요. 전문화. 여러분의 삶에 딱 맞게 전문화시켜요. 목사님은 이제 딱 결단을 한 게 뭐냐면, 아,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의 힘이 더 강해지도록 해야 되겠구나. 영적인 힘이 강해지도록 해야겠구나. 여러분 정시기도에 전문화를 하세요. 그래서 자꾸 말씀 생각하고 자꾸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구하면서 뭐만 하면 돼요? 성령께서 역사하세요. 반드시. 여러분은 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인도하시면 어느 날 여러분 성령의 역사 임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성령의 역사 임하는 뭐라고 됐어요? 누림인데 어떻게 누려라? 기다리면서 누려라. 어떻게 기다리면 되는지 얘기할게요. 예수님이 직접 얘기했어요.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그랬어요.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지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내 남종과 여종에게 물 붓듯이 나의 신을 보여주겠다는 했던 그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시간표가 있는데 언제 임하는지 얘기해 줄게요. 여러분이 정말로 은혜 받으면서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정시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은혜 받으면서 은혜 안에서 여러분 집중하는 거예요.
자, 요 두 가지를 하세요. 이걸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지은이가 피아노 치기 전에 반드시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복음 누리고 피아노 치는 것을 뭐라 그래요? 은혜 안에 집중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날 성령의 역사가 임해요. 내 피아노에. 여러분 시험 기간이죠. 시험 보는데, 시험 공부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은혜 안에서 기도하면서 집중하면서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공부하기 전에 무조건 기도하세요. 기도하는 거 뭐가 하면 주보에 있잖아. 여기 주보에 있는 요 기도 한번 읽는데 여러분 몇 분 안 걸려요. 읽으면서 여러분 학업을 하나님께 맡기고 내 주인 돼주세요 하고 기도하라니까. 그러면요 여러분 어떻게 되냐? 그거를 여러분 순간순간 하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점심에 자기 전에 계속 하라니까. 그러면 여러분 이거 계속 하다 보면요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어느 순간 여러분이 계속요 이제는요 성령이 역사하는 여러분 삶에 이제 성령인도 계속 받다 보면 성령 충만이 와요. 여러분 삶에 충만함이 온다니까. 그때 되면 여러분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찬양이 넘치고 여러분 행복이 넘쳐요. 여러분이 하루 종일요 남 미워하는 생각해봐요. 어떻게 되나? 여러분이 하루 종일 염려해봐요. 어떻게 돼요? 여러분 하루 종일 화를 내보세요. 어떻게 되나? 여러분의 상태가 어떻게 되겠어요? 하루 종일 누구 미워해보세요. 어떻게 되나? 근데 여러분 하루 종일 감사해보세요. 하루 종일 하나님 말씀을 한번 들어보세요. 하루 종일 하나님께 한번 맡겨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한 번도 안 해봤잖아. 목사님은요 요거를 언제 시작했냐면 고등학교 2학년 때 시작했어요. 여러분들보다 조금 늦었지. 근데 내가 여러분들 계속 얘기해 주잖아. 지금 지은이는 목사님보다 좀 빠른 것 같은데 아직 목사님이 했던 것만큼 집중은 안 하는 것 같아. 조금만 해봐요. 목사님은 매일 성경 말씀, 매일 복음으로 들어가서 말씀도요 대충 잡지 마요. 지은이 내 보면 말씀 아직도 대충이거든. 말씀을 대충 잡으면 응답도 대충 와요. 말씀은 확실하게 잡아요. 완전 확실하게 암송할 정도로 보라니까. 이거 한 장 가져가서 구원의 길 말씀 계속 읽고, 그리고 여러분 성경도 좀 읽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요. 하나님, 내가 피아노 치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는 나의 거 아닙니다. 피아노도 내 거 아닙니다. 하면서 여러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션 뭡니까? 이번 주에 미션 있잖아요. 진정된 나를 찾고 하나님 앞에 삶에 사는 삶의 체질, 삶의 캠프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저는 잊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래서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말씀 성구, 특히 여러분 신분 권세 딱 놓고 그거 가지고 고백하면서 예수를 나의 주로 고백하면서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주인으로 예수님 모시면서 아침에 하루를 시작해라. 여러분 구원의 길 그리기 파도 타기. 지난주에는 거의 전멸이에요. 맞죠? 목사님이 계속 올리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뭐 하라고 올리는 거예요. 여러분도 하세요. 알죠? 이거는 누구한테 시켜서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스스로. 특히 삼오늘. 이제 기도첩에다가 매일 삼오늘 하세요. 여러분 스케줄, 여러분 만남, 하루 전날 자기 전에 여러분 제일 좋아요. 그러면서 우리 친구들, 친구 캠프, 여러분 친구들 목사님한테 연결하라니까. 그래서 메시지 듣도록. 우리 4월. 그래서 이번 주말을 여러분 잘 활용해 보세요. 알겠죠? 그리고 5월 달은 뭐예요? 5월은 가정 캠프의 달. 이 5월은 가정 캠프이기 때문에 여러분 5월 달에요. 여러분 뭐 하는 거예요? 이 가정을 놓고요. 여러분 진짜 본격적으로요. 그래서 여러분 아빠, 여러분 할아버지 할머니, 여러분 가족들을 복음 들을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세요. 알겠죠? 그래서 제일 좋은 건 뭐예요? 예배 함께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생각해봐. 주일날 같이 와서 예배 드린다 생각해봐요. 그죠? 감사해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그러도록 여러분 온 가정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그걸 놓고 지금부터 기도하세요. 기도밖에는요 여러분 사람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자, 우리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의 전인 렘넌트들이 내가 누군지를 날마다 잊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가지고 성령 인도 받으며 나의 주인 삼으며 예수님을 매일 고백하는 멋있는 친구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